네, 울산중앙방송 김혜련입니다. 이 카드는 신해철 씨에게 제가 직접 받은 카드고요. 여기 보시면 저는 죽은 지 한 달 전쯤에 알았고요. 신해철 씨를 만날 당시에는 신해철 씨가 저를 속였고요. 유부남인지 말씀 안 해주셨고 저는 신해철 씨인지도 몰랐습니다. 그 충격이 지금 상당히 크고요. 근데 한 달 전에 알았을 때 이거 신해철 씨 마지막 강연이라고 봤어요. 네, 보니까 그 Every Thursday 이거랑 좀 일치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In My Bed라고 비rain 씨의 노래 제목이랑 일치하고요. 가사를 보시면 지금 신해철 씨 와이프가 김이브, 윤원희 씨, 소진 씨잖아요. 네. 하시는 행동이랑 너무 일치해서 저 진짜 놀랐습니다. 그리고 왜 해철이 오빠가 그렇게 얼마나 아팠을까 하는 생각에 정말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뒤에 보면 네, 이태원 스테이션이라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홍석천 씨가 나와 있어요. 네, 이 카드를 저에게 주셨어요. 윤원희 씨, 김이브님, 김소진 씨, 네, 왜 그런 행동을 하고 다니시는지, 네, 왜 이렇게 사람들 속이고 남자분들 만나시고 가슴 아프게 하시는지, 본인은 그걸 재밌다고 하시는지, 다른 분들은 정말 진지해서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셨고요. 본인이 욕하시는 거에 저도 눈물 정말 많이 흘렸습니다. 그리고 본인 남편도 괴로워하셨고요. 왜 그러시는지 내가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